모든 것은 다 양보해도 됩니다. 그러나 예배만은 양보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믿지 않는 사람과의 구별되는 점이에요. 어쩔 수 없이 교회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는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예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? 따라하겠습니다. 피 흘리기까지 싸우자. 피 흘리기까지 우리는 싸워야 하는 것이에요. 왜 이 예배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목숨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목숨을 버리셨는데 이 예배를 위해서 우리는 피 흘린다고 해서 죽는 것이 아니잖아요. 피 흘리기까지 우리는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만큼 우리는 몸부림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여 지키는 이 오늘 하루 조금 천천히 걸어가도 괜찮습니다. 그 대신에 우리의 믿음을 바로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